배그 렉 괜찮아졌나요? 저는 별로 안 걸려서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이 배그 렉 걸린다고 했을 때 저는 잘 안 걸려가지고 많은 분들이 렉이 심한 걸로 아는데 괜찮더라고요. 한 대도 안 맞아? <laughs> 좀 지나가기 힘들다. 오른쪽에 깜짝이야. 와, 비행기 소리 때문에 잘못 들은 줄. 다행이네. 귀는 살아있다. 근데 사운드 제가 10이나 줄였거든요. 옛날에 100으로 듣다가 90으로 듣다가 80으로 듣다가 방송 그만 쉬기 전에 70으로 듣다가 지금 60으로 듣고 있어요. 또 사운드 잘 듣네. 이유는 방송을 오랜만에 하니까, 오랜만에 배가니까 70 사운드가 너무 커요. 귀 아파. 부스스라서 사운드를 들었을 가능성은 적지만 봐줍니다. 벡터 브스스 조합은 후반까지 가면 좋아요. 후반 가면 좋은 점이 일단 벡터로 근접전 하기도 수월하고요. 이쪽에서 계속 싸우니까 이쪽 아래로 돌게요. 평소에는 이렇게 안 가지만 이렇게 돌아와서 이쪽으로 가서 가거나 이 집까지 가도 괜찮을 것 같고요. 브스스는 이제 보통 적을 죽이면은 총소리 때문에 위치 들키는데 위치를 안 들키게 되니까 후반에 변수가 이루어질 수 있죠. 특히 후반에는 가만히 자리 잡고 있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후반에 가면 맵이 좁아지니까 그만큼 브스스 탄속 계산해서 맞추기도 쉽고. 네, 지금 일단 이렇게 엎드려 두면은 적당히 저 쏠만한 각이 없고요. 아예 없진 않는데 맞네. 따라왔었나 보다. 나이스. 브스스의 장점은 그거죠. 소리 안 나고 반동 잡기 쉬운 거. 단점은 뭐 탄속 내리고 낙차 심한 거지만. 이러면은 집을 먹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 문제가 집이 창문이 이쪽 이렇게 뚫려 있어요. 그래서 솔직히 저 집에 사람 있으면은 답이거든요. 그냥 못 붙어요. 저쪽 언덕각을 먹는 게 지금 제일 좋은데, 왜, 탄실금 제발. 탄실금, 진짜. 이것 때문에 저분이 이쪽으로 시야 왔죠. 근데 저분은 안 봐도 돼.
여기 사람 없다. 있었으면 아까 쐈지. 양각인데. 아, 이 집을 진짜 먹고 싶은데. 근데 이거는 이쪽 연막이 있으니까 집을 꼭 안 먹어도 될 것 같긴 하다. 안녕. 아, 한 번만 훑고 안 나오면은 앞에만 집중. 나무랑 바위. 그럼 끝자기장 플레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있는 거 잘라줘야 될 것 같은데. 이쪽에 엎드리면 왼쪽 사람들이 안 보이는데. 저쪽 오죠. 스스라서 좋은 점. 6명. 벡터는 무빙 샷이죠. 이럴 때 먹는 거예요. 삼립 가방은 투척물 많을 때. 제가 이쪽에서 2명 닦았거든요. 이쪽 2명 닦았고 이쪽에서 싸웠고 삼립가빠는 못 받고 <laughs> 삼립가빠는 못 받고 보통 시체에서 후반에 갈수록 빨리 파밍할 때 우선적인 게 투척물 위주다 보니까 집 쪽에 2명이고 제가 보기 이쪽에 이렇게 2명이거든요. 근데 위를 먹어야 돼. 이러면 어쩔 수 없어요. 위를 먹어야 돼. 외곽 쪽에 있으면 내가 들어가기 너무 힘든데. 여기 발소리 났다. 불리하다. 잠깐이라도 시야 끌리면 돼.
사운드 들렸고요. 거짓 같은데요, 1평째? 화염병 이럴 때 있으면 좋은데. 저 집이 in circle이 아니란 말이 낚였구나. 근데 제가 in circle이 아니거든요? 지켰다. 밖에 있는 것 같은데? 있는 소리가 났거든요? 집에 들어가 있고. 터지죠. 그러니까 이분이 이쪽만 보잖아요. 그 상태에서 저는 벌써 여기까지 돌았어요. 아까 여기 있었는데 저분이 교란 수류탄에 낚여있는 사이에 이쪽까지 돕니다. 수류탄 하고 이렇게 돌아요. 근데 저분은 전혀 모르죠. 집 안으로 들어가죠? 그럼 뭐다? 제가 섬광탄 두 개에다가 수류탄이 있어요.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 능욕해야지. 어차피 이겼으면은 뭐다? 시청자분한테 재미를 안겨드려야 된다. 섬광탄 맞으시고 섬광탄 또 맞으시고 걷다가 수류탄 핀도 안 뽑고 던져요. 근데 이분 수류탄 있는 것도 몰라. 이거 무슨 생각했을까? 이거 섬광 삥 때문에 지금 수류탄이 들어온 걸 모르는 상태예요. 그 수류탄이 있는 걸 지금 모르는 상태인데, 여기서 이제 이분이 본단 말이죠, 수류탄을. <laughs> 여기서 이제 실명이 풀리면서 이걸 봤을 때 무슨 생각했을까? 이거 보는 거 봐요. <laughs> 눈에 너무 띄지. 안 볼 수가 없지. 이걸 외면하는데? 외면을 했구나. 아, 현실 외면을 했구나. 현실 외면합니다. 아니면 파쿠르로 여기 나가려고 한 걸 수도 있고요. 하지만 늦었죠.